안녕하세요. 빛나는 여러분 반갑습니다. 빈예서 양의 8월 행사 일정과 방송 공식적으로 올라온 일정 간단하게 간추려 보겠습니다. 8월 5일 화요일 오전 10시 KBS 본관 5층에서 빈예서 양이 출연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 프로그램은 편성표를 보니 오전 9시부터 11시까지 방송되는 신윤주의 가정음악방송에 빈예서 양이 10시에 출연하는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참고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어디까지나 제가 검색한 결과입니다. 그리고 8월 6일 수요일 오후 5시 유튜브 채널 신제동의 콩자반쇼에 빈예서 양이 출격하는데요. 서울특별시 강서구 허준로 217 가양테크노타운 104호 가까이 계시는 빛나는 님들 참석할 수 있다고 하니 많이 참석하시어 응원해주시면 좋겠습니다. 8월 7일 목요일 오후 3시 전국 톱10 가요쇼가 충북 청주시 서원구 1 순환로 854 CJB 미디어센터 에덴아트홀에서 열리는 방송행사에 빛나는 님들 참석할 수 있다고 합니다. 8월 10일 일요일 오전 11시 2025 트롯 뮤직 어워즈 본방송에 빈예서 양이 출연합니다. 8월 12일 화요일 오후 2시 울산 KBS 수근노래교실에 빈예서 양이 출연합니다. 같은 날 오후 9시 50분 MBN 한일 톱10쇼 본방송에 출연합니다. 8월 16일 토요일 경북 문경 힐링 콘서트 2025 문경새재 맨발 페스티벌과 함께하는 OBS 경인방송 대한민국 힐링 콘서트에는 빈예서 양을 비롯해 황민호, 황민우 지원이, 신인선, 박성온, 완이와 김주은이 함께 출격합니다. 8월 22일 금요일 강원도 태백 황부자 며느리 야시장 행사가 태백시 황지연못 일원에서 7월 4일부터 8월 30일까지 매주 금요일과 토요일 오후 5시부터 9시 30분까지 열리는 행사에 빈예서 양이 8월 22일 출격합니다. 8월 29일 금요일 부산 KBS 아침마당 본방송에 빈예서 양이 출격합니다. KBS 부산방송 아침마당은 8시 25분부터 부산과 경남 울산에 계시는 시청자들을 위한 자체 방송으로 금요일 아침마당은 인생 노래방으로 방송이 됩니다. 8월 30일 토요일 오후 7시 경북 안동 행사와 방송에 빈예서 양이 출격하는데요. 이 행사도 상세 내역이 없습니다. 빛나는 님들 참고하시고 많이 참여하시어 빈예서 양의 무대 즐겁게 관람하시고 아름다운 추억 간직하시면 좋겠습니다. 언제나 많은 관심과 사랑으로 함께하며 응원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다음 편은 더 유익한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